안녕하세요. Analogue Filmmaker의 정인경입니다. 영상편집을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증을 갖게 되실 거예요. 프리미어가 좋을까? 파이널컷 프로가 좋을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제게 질문하시는 그런 질문이기도 하고요. 어, 그게 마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묻는 거랑 비슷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 제 대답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하기 가장 편한 그런 툴로 하십시오. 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툴은 툴일 뿐 그 자체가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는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 소프트웨어에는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을 것 같아. 나의 영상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 업그레이드 시켜줄 뭔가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어떤 것이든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것들이 익숙해진다면 그것들이 최고의 소프트웨어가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음, 프리미어가 좋은지 파이널 컷 프로가 좋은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소프트웨어 혹은 다른, 어, 또 다른 제삼의 영상편집 소프트웨어들이 모두 다 공히 갖고 있는 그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결론적인 내용은 이겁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보실 때 그 영상을, 어, 타임라인의 구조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번역해 보라는 겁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영상 편집이라는 것은 일종의 언어를 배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영어를 이야기할 때 그 영어를 우리는 한국말로 해석을 하죠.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네. 어, 저건 영어야, 영어, 영어 이렇게 한다면 그걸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영상을 볼 때 여러분들이 어, 저건 영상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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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여기에만 그친다면 그거는 그냥 평범한 시청자의 시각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영상 편집을 하는 영상 제작자로서 그 영상을 그냥 영상이야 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거를 타임라인으로 해석하고 타임라인으로 변환하고 그래서 또 그 타임라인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스스로 통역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킬들이 굉장히 필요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난 십일월 달에 이와 관련된 강의를 오프라인에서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오늘은 거기서 활용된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타임라인이라고 한다면 그 아래쪽에 시간이 있죠. 네, 시간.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시간 사이로 playhead라는 것이 있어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네, 흘러가죠. 네.
시간의 흐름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람의 시선은 위에서 아래로 보는 것으로 어, 기본적인 그 유저 인터페이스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소프트웨어들이 이 방식으로 세팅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기본적인 어떤 형태라고 한다면 이 타임라인 안에 비디오 클립 하나가 올라와 있는 거겠죠. 네. 그런데 비디오 클립 하나가 올라와 있을 때 비디오만 올라오나요? 아니죠. 네. 그 촬영했을 때 그 당시 환경에 할 때 같이 녹음된 사운드도 같이 올라오게 되겠죠. 우리가 비디오 클립 하나를 타임라인에 올려놓는다는 것은 그 비디오 클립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링크되어 있는 오디오가 같이 올라온다는 뜻이에요. 이게 우리가 편집을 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준비 단계예요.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촬영본을 타임라인에 올려놨다고 해서 그것들이 편집은 아니죠. 진정한 그 편집의 의미는 여기서 내가 불필요하다고 여겨지는 부분들을 걷어내는 작업, 뒤집어 얘기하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만 남겨두는 작업, 이게 가장 기본적인 편집의 개념이에요. 편집의 개념을 조금 더 발전시킨다면 내가 A 장면에서 찍었던 내가 보여주고 싶은 장면, 내가 B 장면에서 찍었던 내가 보여주고 싶은 장면, 이렇게 각각 여러 개의 클립 중에서 내가 꼭 보여줘야 되겠다고 생각되는 그 장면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로 붙이는 것, 이것이 바로 편집이죠. 네. 브이원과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 요거는 제가 이제 각각 다른 클립이라는 그 의미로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네이밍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만 골라 골라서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아래쪽에 오디오가 같이 오죠. 그런데 이 오디오의 이름이 에이투도 아니고 에이원도 아니고 에이파이브예요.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와 전혀 관계가 없는 오디오 파일이 밑에 음, 왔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부터 우리는 해석을 해야 돼요. 우리 오늘, 오늘 우리 이 강의의 목표는 해석과 번역이잖아요. 특히 이 영상 타임라인을 번역하고 해석하는 거죠. 이 현장음은 다 제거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죠? 네, 현장음은 없다는 뜻이고 전혀 다른 음원이 여기 지금 에이파이브라는 이름으로 여기 깔려 있는 거죠. 이런 타임라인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가장 전형적인 그 장르는 뮤직비디오예요. 네, 그러니까 에이파이브라고 하는 음원을 맨 바닥에 깔고 그 음원에 맞게 각각의 영상 클립들을 얹는 과정. 네. 그러니까 뮤직비디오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타임라인을 보는 방법 굉장히 어렵지 않죠? 네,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쉽게 따라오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이 장면인데요. 자, 여기 클립이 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multi-track, multi-layer가 되어 있는 multi-track이라고 하는 이 구조. 여기서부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 생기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의 시선은 위에서 아래로 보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브이 원 십 초부터 이십 초 사이에 사람이 보는 거는 그렇죠. 브이원밖에 없으니까 브이원을 보겠죠. 그런데 십 초, 이십 초 이후에는 브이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청자들, 이 사람은 이십 초 이후에는 어떤 모습을 보게 될까요? 브이투를 보게 되는 거겠죠. 브이원이 설사 그 밑에 깔려있다 할지라도 브이투가 포개어서 그 위에 얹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거예요. 에이원은 그렇다면 에이원도 같이 얹어져서 에이투 때문에 사운드가 안 들릴까요? 그렇진 않아요. 사람의 시선만 감춰질 뿐이지 이 에이원은 이십 초 이후에도 똑같이 들리는 거예요. 어떻게? 에이투와 겹쳐서. 이걸 우리는 multi-track, 뭐 multi-layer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어, 이제 요 개념에서 제가 한 가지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릴 게 좀 있어요. 영상 편집에 있어서 이렇게 multi-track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데 오에이치피 필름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에이치피 필름이 뭐냐면, 어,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네, 프로젝터가 없던 시절에 과거에 사람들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혹은 논문을 발표하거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자료들을 화면에 보여줘야 될 때 그때 그 에이포 용지로 되어 있는 그 투명 그 필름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 네임펜으로 글씨를 써서 그 빛을 투과시키는 그, 그 전구 라이트에 올려놓으면 그것들을 반사시켜서 여기 화면에 벽에다 쏘는 오에이치피 필름이 한 장이 있어요. 이거를 바닥에 깔면 오에이치피 필름의 그 투명함 때문에 바닥이 보이겠죠. 거기에 수백 장의 오에이치피 필름을 깐다 한들 밑에 있는 바닥은 보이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다 투명한 거니까. 이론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이 개념이 영상 편집의 multi-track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런 관점에서 왼쪽에 B와 A가 있습니다. 이 오에이치피 필름, 이 투명 필름에 아래쪽에 투명 필름에는 왼쪽에 A를 쓰고 위쪽에 있는 필름에는 오른, 오른쪽에 B라는 글씨를 썼어요. 두 장의 그림이지만 이거를 포개해서 위에서 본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네, A와 B가 같이 있는 한 장의 그림처럼 보이겠죠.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니죠, 그렇죠? 긴장하셨다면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으로 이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겁니다. 자, 똑같이 오에이치피 필름에 이번에는 위에 있는 필름에는 보트가 있고요. 아래쪽에 레이어에는 그 요트가 있습니다. 자, 요 두 개 두 장이에요. 하지만 한 장으로 포개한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보트가 위에 있는 걸로 보이겠죠. 그죠? 보트가. 네. 밑에는 요트가 뒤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볼 때 이걸 두 장이라고 인식하지 않고 한 장으로 본다는 거예요. 같이 포개져 있으니까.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 맨 오른쪽에 사람이 보는 결과물을 보세요. 분명히 이런 모양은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똑같이 겹쳤다면 지금 이 요트가 좀 오른쪽으로 밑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고 보트가 왼쪽으로 좀 올라가 있는 구조잖아요. 어떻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요? 네, 쉽다고 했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각각의 포개져 있는 여기 있는 이 레이어들을 위치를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실제로 사진을 가지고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유명한 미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기 있는 이 두 장의 사진이 있다고 합시다. 자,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실제로 보이는 장면은 요, 요 장면이에요. 그쵸? 이해되시죠? 다음 장면이요. 자, 요번에 여기 있는 이 대화하는 장면을 좀 이렇게 왼쪽으로 좀 틀었어요. 그 얘기는 오른쪽에 있는 그 빈 공간은 투명한 공간이 된다는 뜻이겠죠. 그쵸? 그럼 어떻게 보일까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좀 작게 만들었어요. 네, 작게 만들었으니까 작게 만들어진 공간의 그 여백은 비어있는 공간이 되겠죠. 그러면 그곳은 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상단에 있는, 맨 위에 상단에 있는 이것들을 조금 흐릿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능하진 않지만 이론상으로 가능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흐릿하게 만들면 어떻게 보일까요? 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이 개념을 잘 이해해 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상단에 아예 그걸 빼고, 예, 그걸 없애고 브레이킹 배드라고 하는 글씨를 썼어요. 그 글씨의 나머지 부분은 투명하게 되겠죠. 실제로 보이는 부분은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괜찮으시죠? 네. 그러면 이번에 이 장면에서 한번 제가 타임라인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타임라인, 아, 꽤 복잡해 보이죠? 네. 하지만 아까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가지고 아, 그냥 타임라인, 복잡한 타임라인에 그치지 말고 이걸 좀 분석해 보는 것, 오늘 우리가 해보는 것이 그거니까 한번 이 타임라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 초에서 시작이 되죠, 영상이요. 시작이 되면 제일 먼저 시작되는 게 브이원이에요. 브이원에, 근데 이 소리가 어떤 소리죠? 브이원이 시작이 되죠. 하지만 이 브이원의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 에이파이브, 그러니까 이 영상은 이 현장에 있는 소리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음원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음악이 깔린 거겠죠, 그렇죠? 네, 음악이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음악 위로 브이원이 시작됐어요. 자, 피원과 티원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피원은 photo, 티원의 T는 텍스트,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자, 브이원이 시작이 되는데 피원과 티원이 생겼어요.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면 피원이라고 하는 그림이 이 비디오가 나오는 과정에서 소개가 된 거죠. 위에 올라온 거죠. 그렇죠? 네. 갑자기 등장한 거죠. 등장하면서 피원의 그림에 대한 설명 텍스트가 올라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피원이 사라지자마자 티원도 같이 사라졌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브이투가 시작이 됩니다. 자, 브이투가 가다가 브이쓰리까지의 만남이 이루어진 그 고-, 만나지 않는 그 공간, 그러니까 이십 초 이후부터 삼십 초까지 그 사이가 비어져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브이투에서 영상이 끊겨서 블랙이 됐다는 뜻이에요. 네. 그리고 블랙이 된 지 한 십여 초 후에 브이쓰리가 비디오가 또 다른 비디오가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런데 브이투에서 화면이 사라져서 블랙이 됐지만 보시면 아시겠죠? 티투 글씨가 사라지면서 블랙에 글씨가 나온 거죠. 그쵸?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십오 초 이후에는 글씨마저도 사라지는, 그러니까 티투와 브이쓰리 사이의 그 공간은 완벽한 블랙, 그러니까 에이파이브의 음악만 나오는 공간이란 뜻이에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나서 브이쓰리와 티쓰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브이쓰리와 티쓰리, 아마도 브이쓰리에 대한 설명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브이쓰리 영상이 끊기자마자 티쓰리도 끊기니까. 그렇죠? 그리고 다음 비디오가 나오면서 피투, 두 번째 사진 자료가 등장합니다. 두 번째 사진 자료가 등장할 때 티포가 나오죠. 근데 이 티포는 포토, 이 사진에 대한 설명 자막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티원, 피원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피원이 사라졌을 때 티원도 같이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피투가 사라질 때 티포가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텍스트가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런 경우에는 아, 이거는 이 사진에 대한 설명보다는 어떤 비디오 이 사 번에 대한 전체적인 어, 설명 자막이 이, 이, 될 가능성이 큰 거죠. 이렇게 타임라인을 우리가 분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 제가 지난 십일월에 강의를 했을 때 사전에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께 그 설문을 드렸어요. 그 설문 내용이 여러분이 지금 만들고 싶은 이 강의를 다 마치고 나서 만들고 싶은 영상이 무엇인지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좀 집어서 말씀해 주십시오 라는 거였는데, 그 영상들 클립들을 좀 이렇게 보면서 어, 타임라인 구조를 좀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요거는 제가 그냥 샘플로 하나 가지고 온 건데 한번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자, 이거는 어, 엠비씨 백 분 토론입니다. 자, 어제까지는 여러분이 영상을 그냥 어, 영상이야 이렇게 봤다면 오늘부터는 영상을 볼 때 그 영상을 타임라인의 구조로 변환해서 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백 분 토론 이 영상인데 이 영상은 총 몇 개의 클립, 비디오 클립이 있습니까? 한 번에 그 겹쳐져 있는 비디오 클립이요. 첫 번째, 바닥에 씨지가 깔려 있죠. 그쵸? 그 영상 하나. 두 번째, 왼쪽에 있는 패널, 오른쪽에 있는 패널에 있는 영상. 그러니까 총 세 개의 비디오 클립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백 분 토론이라고 하는 글씨가 그 맨 위에 있죠. 이 백 분 토론이라는 글씨는 이 영상, 이 화면의 영상이 나가는 동안은 계속 붙어 있겠죠. 그러면 아마 이런 식의 타임라인 구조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요. 자, 브이원은 바닥에 깔려 있는 이제 그, 그쵸? 씨지. 브이투는 왼쪽에 있는 패널, 브이쓰리는 오른쪽에 있는 패널. 브이원과 브이투, 브이쓰리가 이렇게 끝까지 함께 가야 돼요. 만일에 브이투가 중간에 없어진다. 그러면 패널 한 명이 사라지는 거예요, 중간에. 그쵸? 그리고 그 티원이라고 하는 백분 토론이란 글씨도 끝까지 함께 가야 되겠죠. 이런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이 영상 같은 경우에 어, 현장에서 고프로 같은 카메라로 그 현장을 촬영을 하죠. 이렇게 촬영을 할 때 거기에는 이제 해변가이기 때문에 지나다니는 사람, 뭐 파도 소리, 뭐 여러 가지 잡음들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음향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사운드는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 거기서 별도로 녹음된, 그 연주한 별도로 녹음된 음원을 그 덮어 씌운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건 굉장히 간단한 구조예요. 브이원과 에이원이 아니라 별도의 다른 음원인 에이투가 와서 싱크를 맞춘 상태. 네, 이런 식의 구조를 갖게 되겠죠. 자, 세 번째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Stroke of midnight, you hit me up. I know that.
이것도 아까 이전에 보셨던 영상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여러 대 카메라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한 네 대 정도 썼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개의 카메라가 모두 다 이렇게 동시에 나오는 건 전혀 없죠. 겹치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딱딱 하나씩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타임라인 구조를 가지게 되는 거죠. 에이파이브라고 하는 전혀 다른 음원이 하나 들어가 있고 브이원에서 브이포까지의 그 영상이 서로 서로 다르게 네, 이렇게 비춰지는, 어렵지 않죠? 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난 맛만 볼 거야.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좀 큰 거 시킬 걸. 좀 큰 거 시킬 걸.
이 영상은 전형적인 예능 프로그램 영상 스타일이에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좌우측 상단에 이 버그라고 하는 고정 자막이 들어가 있죠.
항상 챙겨먹는 거 스킨케어로 잠 이거는 언제나 챙겨야 하기 때문에 유산균과 그리고 세면도구들, 이 브러쉬 두피 마사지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래쪽에 그 말 자막이나 강조 자막, 그때그때 의성어 의태어를 표현해주는 효과 자막 같은 것들도 사운드랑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양은 바로 이런 구조인 거죠.
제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잘 뭉치고 항상 이렇게 경직된 편이라.
그렇죠? 브이 원부터 브이 포까지 상황에 맞는 이제 영상들이 들어가고 그 영상 위에 티 원이라고 하는 자막이 끝까지 함께하죠.
짠! 이거 뭐 하는 용도일까요? 이런 데 롤이랑 이런 데 풀어주고 따라란! 종아리에 끼우면 굉장히 시원해요.
그거는 뭐냐면 네, 좌우측 상단에 있었던 그, 그 버그 자막들.
끝나자마자. 땅콩볼.
그리고 티투는 말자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갖고 다니고 있는데 아, 너무 지압.
그쵸? 네, 말자막을 이렇게 해주고, 티쓰리는 가만히 보시면 아래쪽에 그 간단한 사운드랑 같이 싱크가 맞춰져 있죠.
지압 사랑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 이거 브이라인 마스크 갸름해지고 싶으니까
요거는 그때그때 그 효과음과 같이 등장하는 의성어 의태어, 뭐, 뭐 놀랄 때 요즘 예능 자막에서, 예능 영상에서 많이 쓰이는 효과, 음, 효과 자막들이 나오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없어졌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Hi, 몽수. <laughs> 몽숙이를 보는 게 마지막이라.
이런 식의 구조.
왜요?
네.
언니 누구랑 말하고 있어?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우리에게 수많은 영상들이 여러분의 눈에, 여러분의 기억에, 어, 여러분의 관심을 끌고 여러분의 관심 밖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 네. 어떤 영상들을 바라봤을 때 그 영상들을 타임라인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해석하고 그것들을 사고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관점으로, 어, 오늘부터 여러분이 시작해 보시고 해석해 보시면 보다 창의적인 영상 제작자가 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궁금한 내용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Analogue FilmMaker의 장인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